아, 이게 방법이었네. 우와, 대박이다. 계속 나온다. 계속 나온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스타입니다. 지금 보물고블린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 왼쪽 밑에 마우스 커서에 갖다 대면 최근 아이템의 변화로 인해 해당 지역에 더 많은 보물고블린이 이끌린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보물고블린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보물고블린은 꼭 한 쌍이 등장을 해서 한 번에 두 마리씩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물고블린을 잡게 되면은 많은 전설 아이템과 특히 우버보스 재료 중에 정제된 공포라든지 극상의 피, 그리고 악의 심장을 상당히 많이 드랍합니다. 원소술사 같은 경우에는 조각난 겨울유리 어픽을 구하는 게 강력해지는 지름길인데 극상의 피를 구하는 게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번에 보물고블린을 잡게 되면 극상의 피가 상당히 많이 나와서 재료 모으기에도 정말 좋고 그리고 아이템 모으기에도 정말 좋아서 많은 분들이 보물고블린 많이 잡을 수 있을까 고민들을 하시는데요. 대부분 그냥 지옥 물결을 돌고 계십니다. 지옥 물결 도는 거 말고 더 많이 잡는 방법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바로 골드 신단을 먹은 다음에 몬스터를 잡게 되면 주변에 막 그 고블린이 계속해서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금화 신단을 찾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좀 더 방법이 없나 좀 찾다 보니까 추가 신단이라고 붙는 게 있습니다. 고블린이 떨어뜨리는 인장은 전부 다 추가 신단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 추가 신단에서 금화 신단이 상당히 자주 등장을 하거든요. 그걸 이용하면은 고블린을 더욱더 많이 만날 수 있다고 하고요. 이 소식을 접한 다음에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고블린을 많이 만날 수 있을까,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한 가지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제가 프리시즌 때 저주받은 우물과 저주받은 신단 찾는 법이라는 쇼츠를 올려서 제작한 적이 있습니다. 저주받은 시리즈의 특징이 뭐냐? 그걸 클릭을 하게 되면 몬스터들이 계속 등장하면서 파상공세처럼 몰려듭니다. 그래서 먼저 그걸 찾아 놓은 다음에 골드 신단을 먹고서 거기에 가갖고 파상공세를 일으키면 몬스터가 계속 등장하니까 보물 고블린이 계속해서 등장하지 않을까라는 지금 아이디어를 떠올렸거든요. 그게 진짜 되는지 테스트하기 위해서 급하게 들어왔고요. 골드 신단을 찾아놓고 그 다음에 저주받은 신단이나 아니면 지역 이벤트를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이벤트를 할 때는 원소술사가 저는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원소술사 이 번개창이 상당히 빠른 투사체 속도와 몬스터를 자동으로 타겟팅을 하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골드 신단 여기 찾았습니다. 탐욕의 신단. 탐욕의 신단을 먹게 되면은 머리 위에 고블린 마크가 생기면서 고블린이 계속 등장한다고 합니다. 저주받은 신단 찾는 법, 이렇게 탭을 눌러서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댔을 때 탐욕의 신단이 나오죠. 그럼 이건 탐욕의 신단이고 위에는 폭격의 신단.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 미니맵에 커서를 갖다 댔을 때도 탐욕의 신단, 폭격의 신단 나오죠. 그럼 이것들은 다 일반 신단입니다. 자, 우선 탐욕의 신단은 찾아놨으니까 그 다음에 지역 이벤트나 아니면은 저주받은 신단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요게 좀 아다리가 맞아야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직접 플레이를 한번 해보니까 지역 이벤트라든지 아니면 저주받은 신단이랑 멀리 있으면은 이벤트 지역까지 끌고 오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던전마다 지역 이벤트가 있는 던전이 있고 또 없는 던전이 있고 이러거든요. 자, 그래서 지역 이벤트는 우선 하나 찾아놨습니다. 그럼 이 근처에 이제 그 추가 신단이 있어줘야 되거든요. 요렇게까지 찾아놨습니다. 여기에서 버프를 받아서 저 앞에서 뛰어갖고 와야 된다는 건데, 야, 이거 오는 사이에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잠깐 부계정을 좀 접속을 시켜가지고 포탈을 타서 이동을 하면은 이게 신단이 유지가 되려나? 여기에서 포탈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 지역 이벤트 할 때 무작위 신단 효과를 얻을 수 있으면 지금 제가 라이칸더의 창을 들고 있죠? 라이칸더의 창 쓰면 되는 거 아닌가 이거? 갑자기 또 아이디어가 하나 또 떠오르네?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아이디어가 계속해서 떠오릅니다. 무작위 신단 효과를 받습니다. 자, 라이칸더의 창 착용하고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 탐욕의 신단 있죠? 이걸 먹자마자 바로 포탈. 아, 이렇게 오니까 <laughs> 탐욕의 신단 날라가 버려서 이 방법은 안 될 것 같고, 자, 역시 군세에서 될까 싶어가지고 군세에 들어와서 탐욕의 신단을 한번 라이칸더 창으로 뛰어봤는데, 아, 되지는 않네요. 요거는 안 되는 걸로 확인이 됐고요. 예, 근처에 또 지역 이벤트가 있어야 되는데, 아, 지역 이벤트가 근처에 보이지는 않으니까 그냥 이 탐욕의 신단을 먹고 달리도록 할게요.
준비할 시간이.
자, 탐욕의 신단을 먹으면 이렇게 고블린이 잘 나온다고 했거든요. 좀 나오기는 하네요. 탐욕의 신단 먹었더니 두 마리 나왔고 또 나왔고, 자, 지금 4마리 잡았고요. 먹은 상태에서 쭉쭉쭉쭉 달려야지 더 많이 나오나? 자, 6마리 나왔고, 아, 그냥 이런 식으로 탐욕의 신단만 찾아다니는 게 제일 낫겠다. 지금 해보니까 그냥 이렇게 던전에서 탐욕의 신단 있죠? 탐욕의 신단. 탐욕의 신단 먹으면서 그것만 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해보니까. 아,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네. 그 다음에 탐욕의 신단이 없으면은 다음 던전으로 또 넘어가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제일 맞겠네요. 아, 근데 지역 이벤트랑 아니면은 저주받은 신단이나 이런 거랑 같이, 그럼 제가 계속 좀 돌아가지고 몇 판 더 탐욕 신단이랑 지역 이벤트나 아니면은 그 저주받은 신단 이벤트를 같이 여는 장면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방법이 보물 고블린을 계속해서 잡을 수 있는 방법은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추가 신단 있는 던전을 돌아다니면서 자, 이렇게 탐욕의 신단 찾아놓고, 자, 요거 먹고 그냥 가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고블린이 계속 또 나오거든요. 탐욕의 신단 먹고 쭉 달리다 보면은 그럼 또 고블린 계속해서 잡고, 자, 이런 식으로 고블린 또 두 마리 나오면은 싹 먹어주고. 와, 고블린 잘 나오네. 이렇게 하니까. 자, 엄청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탐욕의 신단이 다 끝나면은 또 다음 던전 찾아서 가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맞네요. 자, 이렇게 하니까 고블린이 엄청 잘 나와요. 탐욕의 신단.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탐욕의 신단 플러스 저주에 받은 신단 등장했거든요. 자, 요렇게 됐더니 지금 고블린 한번 등장했고, 또 등장했고, 뭐야, 계속 등장한다. 아, 대박이다 이거. 아, 이게 대박이네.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계속 등장하는데 고블린이? 아, 이게 방법이었네. 우와, 대박이다. 계속 나온다. 계속 나온다. 우와, 뭐야 이거. 아, 대박이네. 야, 잠깐만, 이렇게 되면 이거 얼마나 먹는 거야? 그러니까 이 탐욕의 신단 플러스 저주받은 신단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초초초 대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제일 좋은 방법은 이렇게 던전 계속해서 추가 신단 찾아다니면서 탐욕의 신단만 여는 방식이 제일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탐욕의 신단 근처에 지역 퀘스트나 뭐 요런 게 있다 그러면은 탐욕의 신단을 바로 먹는 게 아니고 먹자마자 지역 퀘스트로 뛰어가서 열고, 그런 식으로 하면은 꾸준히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이번 기회에 이 전설템 많이 나오니까 템 스펙 up도 상당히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좋은 정보 전달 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알람을 누르신 다음에 전체 알람 활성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스타였습니다.